안녕하세요. 예, 보은군청 바로바로 생활불편 수리반에서 나왔습니다. 이 바로바로 생활불편 수리반은 뭐 이렇게 큰 일을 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, 여러분 생활하시면서 불편한 것들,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려고 쫙 가져왔어요. 이제 잘 들어보시고 필요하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반장님들이 어, 여러분을 찾아갈 겁니다. 어, 우리가 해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, 혹시 이거 아시는 분? 예, 형광등이죠. 이게 아마 백열다마 그 다음에 나온 게 요거예요. 그죠? 오래된 거예요, 이거. 혹시 가정에 아직도 이거 쓰고 계시는 분들 있으세요? 갈아드릴게요. 저기 반장님들한테 여기, 여기 적어가세요. 저 손 들으신 분들 적어가세요. 다시 한번 손 들어주세요. 우리 계속 얘기 드릴 테니까 손 들으시면 우리 반장님들이 적으실 거예요. 그 다음 넘어갈게요. 그리고 요거 다음에 나온 게 양쪽으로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거 아시죠? 어쩌다 보면 한쪽은 나오고 한쪽은 꺼져 있고 그런 등이 있어요. 뭐 이렇게 일자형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. 혹시 이런 거 고장 나신 분, 이것도 다 갈아 드릴게요. 좀 이따 여기 반장님들 다 적어, 적으세요. 네. 그리고 이제 등이 멀쩡한데, 멀쩡하긴 한데 좀 지저분한 것들이 있어요. 뭐 시골집이다 보니까 파리똥도 묻고 뭐 이런 거, 먼지 묻고, 담배 피시는 분들 담배 연기 때문에 찌들어 있는 거, 이런 거 갈아 드릴 테니까 혹시 이런 등 마음에 드시면 말씀하세요. 갈아 드릴게요. 그리고 생활하시면서 뭐 별건 아닌데, 이거 샤워기, 우리가 이거 갈아드린 샤워기 들고 온 거예요. 쓰다 보면 여기는 나오고 여기는 안 나오고 찔찔찔찔 그런 거 있으면 다 갈아드릴게요. 네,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고요. 요거는 방문 잠그는 거예요. 요거 쓰다 보면 이게 잠기는지 안 잠기는지 열리지도 않고 그런 경우 있어요. 안 돌아가는 경우. 요것도 갈아드립니다. 이거 수돗물 질질질 새는 거, 싱크대에서 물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, 요런 거 다 갈아드릴게요. 또 뭐 있을까요? 수도꼭지.
이거 뭐 현관문 닫을 때 쓰는 거, 네, 이거 다 갈아드립니다. 근데 저희들이 돈을 받느냐? 그렇진 않아요. 돈 얘기는 일절 꺼내지도 않고, 혹시 돈 얘기 꺼내면 신고하세요. 네, 이거 여러분들 생활에 불편한 거를 해소해 드리기자, 드리려고 우리가 이거 하는 거니까 꼭 필요한 거 있을 때 전화를 주세요. 전화번호는 오사사에 팔이팔이. 네, 지금 손 들으신 분, 저 여기가 끝나도 계속 이 연락처는 받아갈 테니까 또 하나 부탁드릴 게 있어요. 제가 다른 읍면에 이렇게 홍보를 하고 그러면 이렇게 전화번호를 받아가잖아요. 집에 들어가시면 전화를 안 받으세요. 왜? 우리 사기꾼들 아니니까 일주일 안에 전화가 꼭 갈 거예요. 꼭 전화를 받으셔야 저희들이 방문 약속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